예금 이자를 두세 배로 받는 방법이 따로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까요? 평생 성실하게 모으신 소중한 돈을 조금이라도 더 불리고 싶으신 마음은 누구나 같지만 은행은 이런 비밀을 먼저 알려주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안전하다고 믿고 예금과 적금만 이용해 오신 분들은 더 억울하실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같은 은행 같은 상품을 이용해도 이자를 훨씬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사례를 토대로 차근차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작은 차이가 시간이 지나면 큰 돈이 되는 만큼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노후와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편안하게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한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은퇴 후 생활비를 아끼기 위해 늘 예금만 이용해 오셨습니다. 이자는 만기에 한 번에 받는 것이 가장 깔끔하다고 믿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지인이 말했습니다. 같은 예금을 쓰고 있는데 자신은 훨씬 많은 이자를 받았다고요. 이분은 의아해하며 은행을 찾아갔습니다. 직원에게 어떻게 된 일인지 묻자 직원은 조용히 설명했습니다. 이자를 매달 받으셨다면 다시 넣어 복리를 만들 수 있었을 거라고요. 이 어르신은 당황하셨습니다. 은행에서 그런 설명을 들은 적이 없었고 자신은 단지 만기 수령이 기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같은 돈을 넣어도 이자를 받는 방식 하나만 바꿨다면 훨씬 더 많은 이자를 모을 수 있었습니다. 이분은 그날 이후 이자를 매달 받기로 바꾸셨고 작은 차이가 생활에 큰 힘이 되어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여든이 넘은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자녀 결혼 준비를 도우려고 목돈을 모아두셨는데 위험한 상품이 두려워 예금만 하셨습니다. 어느 날 은행 직원이 금리가 조금 더 높은 적금을 추천해 주었지만 이분은 혼란스럽기만 했습니다. 예금이 안전하다고 해서 예금을 선택했고 금리가 낮은 것은 아쉽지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지인의 조언을 듣고 파킹 통장을 알게 되었습니다. 높은 이자를 주는 자유입출금 통장이었습니다. 이분은 예금에 넣지 않은 나머지 돈을 잠시 그 통장에 넣어두기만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이자가 붙었습니다. 예금 하나에만 넣어두었을 때보다 훨씬 더 효율적으로 돈이 굴러갔습니다. 같은 돈이라도 흐르는 방향을 조금 바꾸는 것만으로 이렇게 다른 결과가 나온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되셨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적금을 오래 이용하신 한 분의 경험입니다.
이분은 적금을 매달 일정 날짜에 넣는 것이 당연하다고 믿고 계셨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집안 행사로 지출이 생겨 몇 달치를 미리 준비해 두셨는데 우연히 은행에 들른 자리에서 선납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미리 돈을 넣으면 그만큼 이자가 더 붙는다는 사실을 잘 모르고 계셨습니다. 이분은 그동안 적금을 너무 단순하게만 생각해왔다고 하셨습니다. 정해진 날 정해진 금액만 넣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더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몇 달치를 미리 넣자 이자는 더 높아졌고 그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커졌습니다. 이분은 말했습니다. 내가 몰라서 손해본 것이지 은행은 절대 먼저 알려주지 않았다고요. 이 세 사례를 통해 공통적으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예금이나 적금이 안전한 것은 맞지만 방법을 모르고 이용하면 안전함 뒤에 숨어있는 손해가 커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은행이 이런 작은 차이를 먼저 알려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원리를 알고 접근하면 누구나 이자를 두세 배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그 원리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예금의 이자를 만기 수령이 아니라 매달 받는 방식으로 바꾸면 돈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만기 수령은 단 한 번만 이자를 주기 때문에 돈이 가만히 멈춰 있게 됩니다. 하지만 매달 받으면 그 작은 금액이 다시 일하게 되고 그 결과 복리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적금 금리가 예금보다 높기 때문에 매달 받는 이자를 적금에 넣으면 자연스럽게 이자가 이자를 낳게 됩니다. 금액은 작아 보일지 몰라도 이 힘은 시간이 지날수록 크게 커집니다. 작은 눈송이가 조금씩 굴러 큰 눈덩이가 되는 원리와 같습니다. 이 방식은 어르신들도 쉽게 실천할 수 있고 위험이 없기 때문에 꼭 권해드리고 싶은 방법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방법은 목돈을 한 곳에 묶어두지 않는 것입니다. 예금은 안전하지만 금리가 낮습니다. 반면 적금과 파킹 통장은 같은 돈이라도 더 많은 이자를 주는 구조입니다. 예금의 절반을 넣고 나머지를 파킹 통장에 두면 두 곳에서 동시에 이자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예금 하나에만 넣는다면 이자는 하나뿐이지만 파킹 통장을 함께 이용하면 자연스럽게 이자 두 줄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파킹 통장은 언제든지 넣고 뺄 수 있어 생활비와 비상금 관리에도 좋은 방식입니다. 이자를 조금이라도 더 받으려면 돈이 잠깐 쉬고 있을 때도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금을 이용할 때도 반드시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적금은 매달 넣는 것이 기본처럼 보이지만 사실 미리 넣어도 이자 계산이 정확히 이루어집니다.
은행 규정에 따라 미리 넣은 날부터 이자를 계산해주기 때문입니다. 이 방식은 잘 알려져 있지 않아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정해진 날짜에만 넣습니다. 하지만 목돈이 생기면 여러 달치를 한 번에 미리 넣는 것이 이자를 늘리는데 훨씬 유리합니다. 은행 직원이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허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적금을 유연하게 활용하면 손해 없이 더 높은 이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내가 어떤 은행을 이용하는지에 따라 실천 가능한 방법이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중은행은 규정이 비교적 딱딱한 편이지만 지역 금융기관이나 저축은행은 유연하게 도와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어떤 곳을 이용하든 기본 원리는 같습니다. 이자를 만들어내는 흐름을 끊지 않는 것입니다. 예금은 안전하게 보관하고 적금은 높은 금리로 불리고 파킹 통장은 쉬는 돈까지 이자를 만들도록 돕는 구조입니다. 이 세 가지를 조합하면 안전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돈은 그저 돈이 아닙니다. 평생을 살아오시며 절약하고 아끼고 노력해 모은 소중한 시간의 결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른다는 이유로 손해를 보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위험한 투자 상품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은행에서 제공하는 안전한 상품만 잘 조합해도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알고 움직이느냐 모르고 맡기느냐의 차이입니다. 작은 변화만 실천하셔도 결과는 크게 달라집니다. 예금, 이자를 두세 배로 만드는 방법을 처음 들으신 분들은 아마 놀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위험한 투자도 아니고 복잡한 금융상품도 아닙니다. 단지 은행에서 굳이 설명해주지 않는 구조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시청자분들께는 안전한 자산 운용이 무엇보다 중요한 만큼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노후를 준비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차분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야기처럼 같은 돈도 어떻게 굴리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이제 그 원리와 전략을 조금 더 깊고 세밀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예금의 이자, 지급 방식에 대한 이해가 가장 중요합니다. 대부분 많은 분들이 만기에 한 번에 받는 방식을 기본이라고 생각하시고 이것이 가장 깔끔하다고 느끼십니다. 하지만 전문가의 시선에서는 만기 수령 방식이 가장 비효율적인 선택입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만기에 받는 이자는 한 번 주고 끝이 나기 때문입니다. 받은 이자가 다시 돈을 벌지 못하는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매달 이자를 받게 되면 작은 돈이라도 매달 계좌로 들어오게 되고 그 돈은 다시 새로운 이자를 만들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 흐름이 잔잔한 듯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복리라는 것은 거창한 수식이 아니라 작은 금액이 반복될 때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힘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전략은 예금과 적금을 함께 활용해 이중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예금은 한 번에 넣은 돈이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안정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적금은 매달 쌓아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예금보다 금리를 높게 설정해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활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예금에서 매달 나오는 이자를 적금으로 바로 넣는 것입니다. 예금의 안전성과 적금의 높은 금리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방식입니다. 은행은 이 방법을 거의 설명하지 않지만 실제로는 매우 강력한 전략입니다. 특히 적금 금리는 예금보다 높게 책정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같은 돈이 두 곳에서 다른 속도로 자라게 됩니다. 예금은 안정성을 지키고 적금은 이자를 불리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두 상품의 다른 성질을 조합하는 간단한 전략이지만 실제 차이는 매우 크고 시간이 지날수록 격차가 더 커집니다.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사실은 적금은 정해진 날짜에 넣는 것이 원칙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유연하게 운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적금은 월마다 넣어야 하고 날짜가 지나면 불이익이 있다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금융 규정에서는 정해진 한도 안에서 미리 넣어도 이자를 정확하게 계산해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목돈이 생겼을 때 몇 달치를 한 번에 선납해도 문제없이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은행 직원이 잘 모르는 경우도 있지만 공식 규정은 이자를 넣은 날부터 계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적금을 좀 더 능동적으로 활용하면 이자 기간을 더 길게 확보할 수 있고 결과적으로 더 많은 이자를 받게 됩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전략은 예금을 여러 개로 나누는 것입니다. 한 통장에 큰 금액을 넣고 이자를 한 번만 받는 것보다 금액을 나누어 두 개 혹은 세 개 정도로 분리해 두면 이자를 받는 시점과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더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금 하나에서 매달 이자를 받는 구조를 만들면 그 돈이 적금에 들어가고 나머지 예금들은 만기 시점이 달라 다른 시점에서 또 다른 이자를 만들어냅니다. 예금이 여러 개라면 각기 다른 타이밍에 사용할 수 있는 자금이 생기기 때문에 사업 비용이 발생하거나 갑작스런 지출이 나타났을 때 한꺼번에 깨지 않아도 됩니다. 예금 분리는 안전성을 유지하면서도 이자의 흐름을 더욱 촘촘하게 만들 수 있는 실전적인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파킹 통장에 대해 조금 더 깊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파킹 통장은 자유롭게 넣고 뺄 수 있는 통장인데도 비교적 높은 이자를 주는 금융상품입니다.
이 통장을 전략적으로 활용하면 쉬고 있는 돈까지 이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금을 가입한 후 만기까지 기다리는 동안 예금에 넣지 않은 나머지 금액을 파킹 통장에 안전하게 둔다면 이 돈도 쉬지 않고 이자를 만들어냅니다. 예금과 파킹 통장은 서로를 보완하는 관계입니다. 예금은 돈을 묶어 안정성을 주고 파킹 통장은 신속하게 움직일 수 있게 해줍니다. 두 가지를 함께 쓰면 언제든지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고 이자는 끊임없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현대적인 자산관리에서는 단순히 한 곳에 넣는 방식보다 이러한 조합이 훨씬 효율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기관 선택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시중은행은 상품 조건이 비교적 단순하고 설명도 명확하지만 유연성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지역 금융기관이나 저축은행은 적금 선납이나 예금 구조 조정 같은 부분에서 보다 융통성 있게 대응해 줄 때가 많습니다. 금리가 조금 더 높은 경우도 있으며 지역마다 혜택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 곳을 비교해 보면 그 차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기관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성입니다. 하지만 안전성만 확보된다면 금리와 서비스 조건을 비교해 가장 유리한 곳을 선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이 모든 과정은 위험을 감수하는 투자가 아니라 단지 같은 상품을 더 좋은 조건으로 이용하는 지혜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금리를 단순히 숫자로만 보지 말고 이자가 실제로 어떻게 계산되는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금리만 높으면 이자도 높아지는 줄 알고 상품을 선택하십니다. 하지만 금리가 높아도 이자가 계산되는 방식이 다르면 예상보다 적은 금액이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적금은 평균 잔액을 기준으로 이자를 계산하기 때문에 금리가 높아도 실제 체감액이 낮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금과 적금을 조합해 이자 발생 구조를 이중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금에서 매달 이자가 나오고 적금에서 높은 금리가 적용되면 전체적으로 만들어지는 이자 흐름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금리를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구조로 이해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전략은 작은 실천을 오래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자는 한번 큰 결정을 내린다고 해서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달 이자를 받아 적금에 넣고 목돈의 일부를 파킹 통장에 잠시 두고 적금을 조금 더 유연하게 활용하는 작은 노력은 결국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이자라는 것은 처음에는 미미해 보이지만 시간이 오래 쌓이면 분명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 힘을 아시는 분들은 모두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늦게 깨달아서 아쉽지만 지금이라도 바꿨더니 결과가 달라졌다고요. 여러분께서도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실천해 보시면 분명히 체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전문적인 내용이 조금 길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들은 모두 위험이 없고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돈이 조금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는 가장 현실적인 자산 전략입니다. 앞으로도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을 중심으로 꾸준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경험을 나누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질문과 의견은 다음 영상 준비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